성도 여러분, 오늘은 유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여러분, 우리가 농사를 지은 사람들이 과실을 거둔다든지 곡식을 거둘 때에 처음으로 거둔 그 과실, 곡식, 그것이 바로 앞으로 장차 거두게 될 모든 과실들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첫 열매를 보면은 앞으로 어떤 성질의 열매가 또 어떤 모양으로 맺히게 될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예수님과 똑같은 그런 부활체를 우리가 입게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들이 예수님과의 부활과 같은 그런 부활을 입게 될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여기 앞에 나오는 한 사람과 뒤에 나오는 한 사람이 다르죠. 사망, 사망을 말미암게 했던 첫 번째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것은 바로 처음 사람이었던 아담이었습니다. 이 아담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에게 그 죄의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가 죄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게 했던 것이죠. 그러나 뒤에 나오는 한 사람, 이것은 누구를 가리키냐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시고 죄를 범치 않으셨어요. 그러므로 그의 순종하심으로 인하여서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이 구원함을 얻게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으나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귀히 여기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와 함께 영생을 얻는 것이고 그의 부활의 첫 열매인 것처럼 우리들도 그의 부활에 동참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 삶의 존재 자체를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 그 부활을 믿고 또 그 부활에 동참하게 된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의 삶에 풍성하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값진 존재인 것을 깨닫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주 안에 있게 하시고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던 저희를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게 해주시고 그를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하심으로 우리가 부활하는 존재가 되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존귀한 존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